지난 시간에는 학생부 기반 면접에 대해서 대학들이 어떻게 평가하는지에 대한 부분들을 갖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은 서울대학교 입학본부의 연구보고서 자료를 토대로 해서 이렇게 학생부 기반 면접 교과 및 창체활동의 역량 확인을 위한 그 면접 평가 예시들을 갖다 한번 자세히 알려드릴까 합니다. 오늘 알려드릴 건 주로 이제 교과목으로 국어과에서는 어떻게 출제가 됐고, 그 다음에 수학과는 어떻게 출제가 됐고, 그 다음에 이제 교과목에 대한 출제 방향과 함께 그 다음에 동아리 활동이라든지 자율활동과 같은 창체 활동은 어떻게 출제가 되었는지를 갖다 하나하나 예시를 통해서 한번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근데 이걸 보시면요, 면접 문항도 중요하지만 세특을 잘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세특을 잘 보시라는 이유는 뭐냐면, 면접의 대상자가 됐다라는 이야기는 바로 1차를 통과했다는 얘기죠. 1차를 통과한 학생들의 이런 세특 내용들을 보면은 다 대학들이 계속 이야기했던 이런 평가 요소들이 잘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학생부를 갖고 있는 학생들만이 이제 1차를 통과했다라는 거고요. 이런 1차를 통과된 학생들한테 어떤 식의 면접 질문이 됐는지가 아주 사례 사례별로 잘 나와 있습니다. 꼬리물기 질문을 통한 아주 파고 들어가는 질문을 포함해서, 그죠? 여러 가지 이것의 배경이 되는 그 이론적 배경에 대한 그 질문을 갖다 묻는 문항들 등, 그 다음에 이렇게 교과와 연계해서 심화된 지식을 묻는 면접 문항도 다양하게 있기 때문에 면접을 준비하시는 여러분들한테는 굉장히 큰 도움이 되지 않으실까 생각이 듭니다. 우선 국어과부터 보겠습니다. 근데 많은 학생들이 이제 국어과 같은 경우에 면접 문항, 국어과 세특 같은 게 뭘 쓰죠? 나의 진로와 연관된 걸 갖다 쓰죠. 바로 그런 경우입니다. 그러니까 국어 화법과 작문에서 해당 교과의 내용과 상이한 전문적인 지식이 서술된 학생부의 경우 이랬죠. 세분면 및 특기사항을 보겠습니다. 항생제 내성을 부르는 네 가지 현상 기사를 접한 후 항생제 내성 세균 탄생 원리에 호기심을 느낌. 이후 항생제의 락템 고리 구조가 세균의 세포벽 합성을 억제하는 원리를 갖다 바탕으로 항생제가 작용한다는 내용을 갖다 정리함. 또한 후속 조사를 통해 세균은 돌연변이에 lactamase라는 효소를 통해 락탐 고리 구조를 분해하여 항생제 효과를 무력화한다는 것을 알고, 학생이 진행했던 항생제 감수성 디스크 실험에서 오그멘틴 등의 항생제 효과가 없던 세균들이 lactamase를 가지고 있었을 것이라는 결론을 도출함. 이처럼 자기주도적 탐구 역량을 바탕으로 주어진 정보를 논리적, 유기적으로 연결짓는 역량이 우수함. 이런 학생들 되게 많죠. 국어인데 화법과 작문에, 그죠? 선생님 같은 경우에 이제 그런 얘기들 많이 하죠. 그러니까 국어 같은 경우는 또 수능 지문이라든지 그 다음에 교과서 지문에서 관련된 내용에서 발표해라 라고 해서 자기의 진로와 관련 발표하라고 할 때 이런 경우가 많죠. 이럴 때 이제 그 대학들은 면접평가에서 어떤 관점을 갖고 있냐면, 귀교의 서류 기반 면접 문항을 통해 일선학교의 교육과정이 중요하다는 사실을 환기하는 것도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면접 문항 중 하나 이상을 교육과정에 기반하여 출제한다면 이와 관련된 시그널을 충분히 교육 현장에 전달할 수 있을 것으로 판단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 항생제 관련 정보 선별 과정에서 활용한 기준이 무엇인지 신뢰성, 타당성, 시의성의 측면에서 말해보세요. 정보를 전달하는 글 관련 학법과 작문, 교육과정 기반 문항인 거죠. 그러니까 진로는 바로 생명과학 쪽이지만 화법과 작문의 교육과정 기반한 이런 면접 문항도 나올 수 있다는 것을 반드시 명심하셔야 됩니다. 두 번째, 항생제 관련 탐구활동의 내용을 정리하는 과정에서 활용한 글의 조직 방법을 구체적으로 말해보세요. 정보를 전달하는 글 관련 학법과 작문, 교육과정 기반 문항이죠. 세 번째가 이제 지원자가 중학생을 대상으로 항생제 내성의 위험성을 경고하는 발표를 하는 상황을 가정해 봅시다. 이때 어떠한 화법 전략을 활용하여 또 어느 수준으로 그 내용을 쉽게 풀어 설명할 것인지 말해보세요. 발표 관련 화법과 작문, 교육과정 기반 문항. 그래서 이렇게 뭐가 나올 수 있다? 화법과 작문의 교육과정 기반 문항에 대해 면접 문항이 나올 수 있다는 것을 꼭 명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는 이제 학생의 사고 과정에 서술된 학생부의 경우 화법과 작문에서 이제 이런 세분념의 특기사항이죠. 사람은 무엇으로 사는가라는 물음에 대한 글을 작성한 이때 1Q84 속 무라카미 하루키의 그림자가 있는 곳에 반드시 밝은 빛이 비춘다는 말을 위시하여 부정적 상황에 대한 인간과 사회의 대처로부터 삶의 동력을 발견하고자 함. 또한 데미안, 애프터유, 데카메론 속 동서고금의 인물들을 예시로 들며 가치체계 또는 관계의 상실 속에서 인간은 현실을 수용하고 내적 탐구를 통해 자기의식을 확립한 후 삶의 동력을 회복할 수 있음을 주장함. 작문 과정에서 빅토리아 시대의 낙관론과 이후 세계전쟁의 여파로 대두된 실존주의 등 사회적 흐름이 문학에 반영된 양상을 제시함. 이후 양기자의 한계령에 대한 비평문에서 작품이 가지는 성장에 대한 관점이 두 세계로 표방되는 데미안 속 관점과 연결되어 있음을 제시하고 앞서 작문 활동과 연결지어 성숙을 위해 세계를 수용하는 자세의 필요성과 효용성을 역설함. 이처럼 학생은 다양한 문학작품 간 상호 텍스트성에 기반을 두고 높은 수준의 비판적 분석 역량을 드러냄. 또한 문학 비평식 철학적 사고 과정을 통해 학생 본인만의 창의적인 관점을 제시한 점도 우수하게 평가. 이것이 이제 세분념의 특기사항이죠. 세분념 특기사항이라는 부분이 이제 우수하죠. 근데 여기서 이제 이런 내용을 하죠. 이런 내용에 대한 관점이 있죠. 학생부의 철학적인 사고 과정에 서술된 내용을 살펴보면 학생의 현학적인 생각들이 걸러지지 않은 채 기술된 경우도 많습니다. 따라서 이때에는 기본 개념을 바탕으로 질문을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를 통해 학교 현장의 교사들에게 학생의 결과물을 무비판적으로 수용, 서술해서는 안 된다는 사실을 환기해줄 필요도 있어 보입니다. 이런 얘기를 하죠. 그래서 질문이 뭐죠? 자, 실존주의 철학이 발생하게 된 배경을 말해보세요. 1-2 실존과 본질의 개념을 비교하여 말해보세요. 1-3 실존주의 철학자 한 명을 예로 들어 그의 사상을 구체적으로 말해보세요. 2-1 상호 텍스트성이란 무엇인지 말해보세요. 2-2 상호 텍스트성은 교사가 서술한 표현이므로 학생은 모를 수 있음. 그럴 때 한계령이 데미안의 영향을 받아 창작된 작품이라고 가정한 뒤 두 작품을 비교 분석해보세요. 1Q84의 내용과 관련하여 데카메론 속 등장인물의 가치관을 분석해보세요. 이런 경우에 도서를 갖다 깊게 하지 않은 경우면 이런 내용에 대해 답변을 할 수가 없겠죠. 뿐만 아니라 저렇게 그 어디죠? 그 실존주의 철학에 대한 부분들에 대한 것이 깊게 공부한 과정이 없다고 한다면 역시 또 답변을 못 하겠죠. 그래서 반드시 교과와 연계돼서 이 학생에 대한 깊이 있는 어떤 심화된, 이제 교과와 연계된 심화된 지식을 묻는 문항이 바로 이런 문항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이번엔 미적분을 보겠습니다. 이제 수학이죠. 이제 수학과를 보면 미분의 개념을 학습한 뒤 미적분으로 바라본 하루를 읽고 감기의 미적분학에 대한 탐구활동을 함. 이 과정에서 시간에 따른 감기 감염 속도는 logistic 방정식을 따름을 알게 됨. 감기는 호흡기를 통한 세균이나 바이러스로 인해 감염되는 질병으로 배웠던 내용과 연관 지으며 logistic 방정식의 그래프가 생명과학 시간에 배운 개체 성장 곡선과 동일함을 발견하고 감기 감염 속도가 세균 개체 성장 곡선과 상관관계가 있음을 깨달음. logistic 방정식이 실제로 성립하는지 확인하고자 직접 환절기 5일간 감기에 걸린 학급 친구를 수를 조사하여 해당 방정식을 설정하고 이후 로그 적분법을 이용해 시간당 감염자 수를 나타낸 수식을 계산해냄. 조사한 값과 책에 제시된 함수값이 실제로 일치하였음. 적분한 식을 지오지브라를 이용해 그래프 개형을 파악하고 변곡점, 점근선 등이 어떠한 정보를 알려주는지 해석함. 탐구한 내용을 바탕으로 UCC를 제작함. 이런 이제 세분연 특기사항을 가진 학생이죠. 이럴 때 이제 꼬리물기식 질문이 나오죠. 한번 그 면접 문항 예시를 보겠습니다. 자, logistic 방정식에 대해 설명해 보세요. 자, 두 번째, 감기 감염 속도가 logistic 방정식을 따른다는 사실을 어떻게 알게 되었는지 설명해 보세요.
세 번째, 감기 감염 속도가 생명과학 시간에 배운 세균 개체 성장 곡선과 상관관계가 있다고 했는데 그 이유 또는 원리에 대해 설명해 보세요. 자, 네 번째, 그렇다면 학생이 이 탐구 활동을 통해 알아보고자 했던 것이 무엇이었는지 설명해 보세요. 다섯 번째, 만약 조사함값과 책에 제시된 함수값이 일치하지 않았다면 그 원인은 무엇 때문이라고 생각하는지 말해보세요. 여섯 번째, 지오지브라를 이용하여 파악한 그래프의 개형을 통해 학생은 무엇을 알게 되었는지 설명해 보세요. 일곱 번째, 실제 세계에서의 수학의 역할과 기능에 대해 본인이 깨달은 대로 설명해 보세요. 여덟 번째, 그렇게 말할 수 있는 근거가 무엇인지 설명해 보세요. 아홉 번째, 위 탐구 활동을 하면서 힘들었던 점을 말해 보세요. 열 번째, 이를 극복하기에 어떤 노력을 기울였는지 말해 보세요. 이렇게 이제 얘기하죠. 그 다음에 생기는 이제 답변 과정 궁금증을 또 한두 개 정도 물어볼 수 있다. 계속 꼬리물기식의 질문을 통해서 이 학생의 진정성 있게 얼마나 깊이 있게 공부하는지를 확인하는 어떤 그 면접을 갖다 취하겠다는 얘기겠죠. 또 기하도 보면 이제 이거죠. 교과서에서 펌프 매핑을 알게 되어 동아리 활동 중 3D 모델링을 하며 생겼던 3D 렌더링 기능에 사용되는 원리에 대한 궁금증을 해결하고자 조사 연구를 하여 음영, 3D 렌더링, 펌프 매핑, 위상 최적화에 대해 정리하고 발표를 함. 자신의 진로 희망 분야인 기계공학과 연계하여 재료역학, 구조역학, 유체역학과 설계에 관한 기계설계학에 사용되는 기하학에 대해 탐구함. 하중을 받아내는 정도와 높이를 나타내는 3D 렌더링이 존재하고 하중 분배를 나타내기 위한 벡터와 3D 프린터로 제작 시 사용되는 재료의 양을 구하기 위해 위상기하학이 사용됨을 설명함. 필라멘트를 적게 사용하기 위한 위상 최적화에 대해 심층 탐구 포부를 밝힘. 수업 중 쌍곡선 레이더의 정의 및 활용 문제를 해결해 보면서 쌍곡선 레이더의 원리에 대한 지적 호기심이 생겨 조사 연구를 하고 이를 정리하여 발표를 함. 직각 쌍곡선에서 쌍곡선이 지나지 않는 Y축과 같은 부분의 선박은 어떻게 파악하는 데 의문을 가짐. 여러 개의 레이더로 거리의 차를 조절하여 파악함을 알게 되어 이를 설명함. 로란 시향법을 이용하여 쌍곡선 레이더의 원리를 쌍곡선 그래프를 이용해 설명함. 새로운 사실을 발견해내는 진리탐구에 흥미를 느껴 탐구심이 강함. 이랬죠? 여기서 이제 나온 게 뭐죠? 그럼 저 3D 렌더링의 원리가 무엇입니까? 학생이 탐구한 로란 시향법을 이용하여 쌍곡선 레이더의 원리를 설명해 보세요. 그 다음에 y는 x분의 1이란 직각선 곡선의 한 예를 들어보세요. 기계 설계학에서 쓰이는 기하학에 대해 말해보세요. 그래서 이제 교과와 연계돼서 깊이 있는, 그죠? 심화된 연구는 깊이 있는 어떤 심화된 과정까지도 물어보고 있죠. 이런 부분들이 이제 교과에 근거가 있다면 근거와 관련된 깊이 있는 심화된 것도 질문할 수 있다. 이렇게 제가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죠. 그런 예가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이건 뭐 경제수학에 대한 얘기죠. 경제수학에 대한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뭐 거기서 질문이 경제성장률을 학습하는 과정에서 학생이 가상으로 설정한 예시는 무엇입니까? 근로소득 연말정수는 무엇입니까? 소득공제는 무엇입니까? 스타벅스 지수란 무엇입니까? 이제 경제수학에 나와 있는 내용인데 이런 질문이 나온다는 얘기겠죠. 영어를 보겠습니다. 영어의 세특을 읽어보면 영어 글쓰기 활동에서 다양한 어휘와 표현 그리고 정확한 구문을 사용한 문장을 써서 우수한 평가를 받음. 수업 참여도와 몰입도가 매우 높으며 The Happiest Moment in My Life, Free Time Activities 등과 같은 다양한 주제에 관한 저널 쓰기 활동에서 적절한 어휘와 구문을 잘 활용한 점이 돋보였음. 광고감독이라는 자신의 장래 희망에 대한 영어 에세이를 작성한 그 꿈을 가지게 된 동기와 그 꿈을 이루기 위해서 자신이 준비하는 것들에 대해 브레인스토밍을 통해 생각해보고 이러한 아이디어들을 재구성하여 매우 진솔하고 인상적인 글을 작성함. 일상에서 쉽게 접할 수 있는 영어 표현들과 수업 중 배운 영어 문장들을 활용하여 자신이 의도하는 내용을 효과적으로 잘 전달함. 여기서 얘기한 게 질문은 뭐죠? 첫 번째, 영어로 글을 쓸 때 주의할 점은 무엇인가요? 두 번째, 어려운 단어를 쉬운 단어로 설명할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해 보세요. 그죠? 세 번째, 광고감독이라는 꿈을 가지게 된 동기는 무엇인가요? 네 번째, 그 꿈을 이루기 위해 준비하는 것은 무엇인가요? 다섯 번째, 자신만의 영어 공부법이 있으면 소개해 주세요. 외국어를 공부해야 하는 이유는 무엇인가요? 이제 이런 부분들이 이제 영어와 관련된 질문이었죠. 또 영어 이제 창의적 체험 활동에 나오는 영어 프로젝트 주제 탐구 학습 동아리에 있는 동아리 활동 내용이죠. 한번 보시겠습니다. 영어 시간 및 국제기구 및 NGO 홍보 활동을 심화시켜 난민 인식 제고, 희망의 싹을 틔우다 탐구 및 실행 보고서를 작성함. 이를 위해 선행 영문 자료 조사를 통해 UNHCR의 역할, 난민의 정의, 세계 난민 현황, 통계 분석으로 탐구를 위한 이론적 기반을 다지고 국제교류 동아리와 연계해 난민 인식 제고를 위한 실행 프로그램을 기획 운영, 난민 영어 인터뷰 질문 선정 및 인터뷰 결과, 영한 번역본 제작, 영문 캠페인 전시물 제작 등 한 결과를 체계적으로 정리해 보고서를 작성하고 차트와 PPT를 활용해 발표하는 과정에서 자료 분석 능력, 프로젝트 기획 및 수행 능력, 추진 및 실행 능력, 핵심 요소를 추출해 효과적으로 발표하는 능력과 소통하고 협력하는 리더십을 함양함. 이럴 때 이제 그 질문이 뭐였죠? 난민 프로젝트를 시작하게 된 동기는 무엇입니까? 두 번째, 선행 영문 자료는 어떤 경로로 어떤 종류의 자료를 수집했고 영어 해석의 어려움은 없었습니까? 자, 어려움이 있었다면 내용 이해를 위해 어떤 노력을 했습니까? 그죠? 어려움을 극복한 과정을 물어보죠. 난민분은 어떻게 연락해 인터뷰를 하실 수 있었습니까? 영어 인터뷰 문항에 어떤 것이 있었습니까? 영어 인터뷰 중 의사소통의 어려움은 없었는지요? 네 번째, 난민 프로젝트를 통해 가치관 등 어떤 성장과 발전이 있었습니까? 이걸 통해서 학생이 어떤 성장을 이뤄낸지를 갖다 보고자 했던 질문이었죠.
역사과를 보겠습니다. 이제 역사과에 대한 부분들을 보면은 역사에 관한 그 기본적인 지식이 풍부하여 수업 내용에 대한 이해가 영민한 학생으로 역사적 사건의 인과관계와 흐름에 대한 이해를 어려워하는 친구들에게 친절한 설명을 통해 도움을 줌. 원간섭기와 공민왕의 반원개혁 정치란 주제의 모든 발표에서 당시 시대상과 정치 세력의 변화에 대한 이해도를 바탕으로 역사적 사실의 배경과 변화, 결과를 조리 있게 설명하였음. 최근 청소년 범죄의 원인 연구란 주제로 심화탐구 보고서를 통해 오늘날 사회 문제 중 하나가 되는 청소년 범죄의 원인을 탐구하고 그 대책을 제시함. 그 과정에서 어른들이 청소년들의 성장에 대한 관심이 학업에만 편중되어 있어 청소년 문제를 제대로 해결하지 못하고 있다고 보고 사회적 관점에서 청소년 문제에 더 많은 관심을 가져야 한다는 방안을 제시함. 이제 질문을 보시겠습니다. 공민왕의 반원개혁 정치는 반대 세력에 대한 숙청의 과정이 있었는데 개혁을 위해 반대파를 제거하는 것에 대한 의견을 말해보고 공민왕의 반원개혁 정치 한계점을 설명해보세요. 두 번째, 청소년 범죄와 같은 오늘날 사회 문제가 우리나라의 근현대사와 어떤 연관성을 가진다고 생각하나요? 세 번째, 교과탐구 보고서의 주제 선정부터 작성까지의 과정을 말하고 그 과정에서 어려웠던 문제를 어떻게 해결했는지 말해보세요. 네 번째, 역사에 대한 이해를 어려워하는 사람들에게 역사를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돕는 방법을 알고 있다면 간략히 말해보세요. 이런 것들이 이제 역사과 면접 문항이었죠. 이번엔 역사탐사반 동아리 활동입니다. 여기서 동아리 활동에 대한 내용들이 쭉 나와 있죠. 그러니까 질문만 보면 이제 이런 내용들이 있죠. 광해군의 중립외교에 대해 엇갈리는 역사적 평가가 있는데 광해군의 중립외교를 포함하여 광해군에 대한 역사적 평가를 해보고 왜 그렇게 생각하는지 말씀해 주세요. 두 번째, 수원 화성전에 읽은 책은 무엇이며 그 책을 선정한 이유에 대해 말씀해 주세요. 더불어 정조가 어떤 의도로 수원 화성을 건설했는지 설명해 주세요. 세 번째, 독산성 발굴 실습 과정에서 발굴한 기와 조각이 신라시대의 것이라는 사실을 어떻게 알게 되었으며 신라시대의 기와의 특징이 무엇인지 설명해 보세요. 네 번째, 설문조사한 학생들의 역사인식에서 주목할 만한 특이사항은 무엇이었나요? 또 학생이 생각하는 향후 역사교육의 실시 방향은 무엇이며 왜 그렇게 생각했는지 설명해 보세요. 여기서 이제 독산성 발굴 현장에서 기와조각을 발견했다는 내용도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아까 이제 수원화성과 관련된 책을 읽고 이런 내용들이 나오니까 거기에 대한 질문이었던 거죠. 다음에 이제 사회과를 보겠습니다. 사회과를 보면은, 자, 잘 보시면 이제 사회과의 이제 세특, 정치화법 세특을 보겠습니다. 국가 혹은 사회 공동체에 따라 난민을 바라보는 인식과 가치관, 그에 따른 난민 정책의 상이함을 분석함. 우리 사회 내부에서도 개인별로 혹은 집단별로 사람들이 대상을 바라보는 인식의 차이가 있으며 난민 문제 외에도 동성애 등 인권과 관련된 문제에서 특히 유사한 상황들이 나타나고 있음을 지적함.
인권이란 보편적 가치로서 자연권 사상에서는 모든 구성원들이 자연 상태에서 합의된 것이라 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왜 특히 인권 문제에서 이러한 현상들이 많이 발생하고 있는가라는 의문을 제기한 후 소크라테스의 재판을 읽으며 고민을 심화해감. 아테네 공동체에서 결정한 내용보다 자신의 신념, 가치를 우선시하고 그에 따라 역설적으로 죽음을 맞이한 소크라테스의 모습에서 사회 공동체의 가치, 국가 법률에 대해 의문을 던짐. 결국 사회가 구성되고 국가를 형성하는 과정에서 다수의 가치를 정의라고 인식하게 되면서 보편적인 자연권이 현대사회에서 왜곡되고 있는 것이 아닌가라는 학생의 문제제기가 매우 인상적인, 한 국가 혹은 한 사회 내부에서 다수가 결정하거나 지지하는 사항이 옳은 가치가 되고 있는 현실에 대해 정의란 무엇인가에 대한 근본적인 문제의식을 보여서 굉장히 잘 돼 있는 학생부죠. 그러니까 동기, 그래서 의문을 갖고 내가 책을 읽고 그 다음에 자기만의 관점이 나와 있는 이런 이제 좋은 그 세특인 거죠. 여기서 질문은 뭐였죠? 현대사회에서 보편적 자연권이 왜곡되는 현상을 통해 정의 이념에 대한 문제제기가 이루어졌는데 이후에 그 문제에 접근하기에 개인적으로 노력한 부분이 무엇이고 그에 따라 현재 지원자가 생각하는 정의란 무엇인지 말씀해 주세요를 통해서 이 학생이 정말 어떤 노력을 했고 실제로 이거에 관심이 있었고 그 다음에 정의에 대한 부분들은 명확한 개념을 갖고 있는지를 갖다 물어본, 그래서 이거에 대한 부분이 실질적으로 어떤 사실 여부를 확인하고 이 학생의 어떤 가치관이라든지 이런 깊이를 갖다 알아보는 이런 질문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물리학을 보면 이제 연계가 되죠. 세분연 및 특기사항에 있고 그다음 동아리 활동에 있는 이런 내용을 연계해서 나왔던 질문이죠. 핵에너지에 대한 관심을 바탕으로 자율주제 발표에서 핵분열과 핵융합을 발표한 핵융합의 시대별 변천 과정과 토카마카 스텔러레이터의 구조와 장단점을 구체적으로 안내함. 에너지 연구 분야 중 특히 신재생 에너지에 관심이 많아 세세한 내용까지 조사한 내용의 발표가 인상적이었음. 동아리 활동엔 뭐가 있었죠? 교내 차세대 에너지 분야 특강에 참여해 신재생 에너지의 입지 조건과 생산 원리, 자연 모방 기술을 배우고 향후 전망을 배움. 우리나라 신재생 에너지 산업의 현재와 미래에 관련한 내용을 배우고 미래 에너지 사업에 대해 소개하는 간략한 보고서를 제출함. 에너지 고갈 문제와 신재생 에너지의 현재와 미래 한계점 등에 대해 충분히 다루고 있는 글로 실제 학생이 실천한 에너지 절약 활동이 담겨 있었고 에너지 문제 해결을 위한 대안으로 신재생 에너지에 관한 사례와 보완점이 자세하게 적힌 글이었음. 이랬죠. 여기서 질문은 뭐였죠? 이렇게 세분연 및 특기사항과 동아리 활동 연계가 더 있었죠. 거기에 대한 질문은 자, 이제 핵분열과 핵융합의 원리를 설명하고 장단점에 대해 말해보세요. 토카마카 스텔러레이터를 이용한 핵융합 방법을 설명해보고 장점과 단점에 대해 말해보세요.
신재생 에너지에 관심을 두게 된 이유를 간략히 말씀해 보세요. 신재생 에너지의 한계에 대해 설명해 보세요. 신재생 에너지를 공부하기 위해 읽은 책이나 공부한 경험을 간단히 말씀해 보세요. 우리나라에서 주력하고 있는 신재생 에너지 분야가 무엇이라고 생각하나요? 본인이 관심 있는 신재생 에너지 분야는 무엇이고 그 분야에 특별히 관심 있는 이유를 설명해 보세요. 우리나라에 적합한 신재생 에너지 분야를 제시하고 그 이유를 설명해 보세요. 계속 학생이 했던 활동에 대해서 깊이 파고 들어가는 질문들이 이렇게 나왔죠. 다음에 이제 화학 실험을 갖다 보면, 자, 카페인의 각성 효과를 카페인과 아데노신의 구조를 서로 비교하여 설명하고 카페인의 장기 기억력 향상 효과에 대해 탐구함. 카페인 추출 실험을 진행하기 전 예비 실험과 예비 보고서를 작성함으로써 실험 결과의 정확성을 높이고 실험 과정에 생기는 문제를 최소화함. 묵묵히 주어진 과제를 수행하며 함께 실험하는 조원이 실험 중 어려움에 빠졌을 때 실험 과정에서 발생한 오류와 관련 이론을 설명해 주어 유의미한 결과를 이끌어내는 데 앞장섬. 카페인 추출 실험 후 추출 물질이 카페인임을 확인하고 싶어 전공서적과 논문을 찾아보고 분석 물질을 확인하는 다양한 방법을 이해함. 이 중 HPLC를 통해 순수 카페인과 추출 물질의 retention time을 비교하여 추출 물질이 카페인임을 확인함. 국어 비문학 지문에 제시된 과학 이론에 관심을 갖고 전공서적, 독서, 교사와의 질의를 통해 관련 이론을 심화확장시킴. 비색법을 이용한 평형상수 결정 실험에서 중간에 실수가 있었으나 실험 과정에서 실수를 침착하게 확인하고 이론을 정확하게 숙지한 후 실험 과정에서 오류를 수정하여 끝까지 실험을 마쳐 유의미한 결과값을 도출해냄. 비색법을 이용한 평형상수 결정 실험을 통해 착이온, 리간드, 착화합물, 비색법을 이해함. 이랬죠. 이거에 대한 질문은 뭐죠? 자, 화학 실험 수업은 어떻게 진행되었으며 이 과목을 수강한 이유가 무엇인가요? 두 번째, 여러 실험 중 카페인 추출 실험을 준비한 동기는 무엇이고 전공서적을 통해 확인한 분석 물질 확인 방법에는 무엇이 있었나요? 그리고 여러 분석 물질 확인 방법 중 HPLC를 사용한 이유는 무엇인가요? 세 번째, 비색법을 이용한 평형상수 결정 실험이 어떤 실험인가요? 네 번째, 실험에서 KSCN 수용액을 만들려고 하는데 화학실에 부피 플라스크가 없는 상황입니다. 부피 플라스크 없이 2NM KSCN 수용액을 만들 수 있는 방법을 말해보세요. 다섯 번째, 자, 이 실험 중 실수가 있었다고 했는데 어떤 실수였는지, 그리고 실수 극복을 위해 어떤 그 방법을 사용했는지 구체적으로 말해보세요. 여섯 번째, 이 실수를 통해 배우고 느낀 점은 무엇이었나요? 일곱 번째, 카페인 추출 예비 실험 수행 과정에서 발생한 문제점은 무엇이었고 이 문제점을 최소화하고 결과의 정확성을 높이기 위해 취한 방법은 무엇이었나요?
여덟 번째, 조원들과 함께 실험하며 겪은 어려움은 무엇이었고 공동 연구를 할 때 가장 필요한 자세는 무엇이라 생각하나요? 아주 구체적으로 나와 있죠. 제가 볼 때 세특 내용도 되게 좋지만 면접 문항도 되게 깊죠. 이걸 통해서 이 학생의 진실성이나 얼마나 깊이 있게 학습과 이렇게 했는지를 갖다 구체적으로 물어보는 질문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생명과학을 보겠습니다. 우울증과 강박증 치료가 수술로도 가능하다는 기사를 접하고 정신질환의 수술적 치료에 대해 자기주도적으로 탐구하고 보고서를 작성함. 기존의 정신질환자들의 치료는 약물이나 심리치료에만 의존했고 이에 한계를 느껴 현재는 뇌의 구조 자체를 정상적으로 돌리는 사이코서저리를 하는 과정에 이르렀다는 사실을 알게 됨. 이랬죠? 이렇게 이제 간단한 거였는데 질문은 뭐였죠? 국내에서도 난치성 정신질환의 사이코서저리가 시도된 적이 있었습니다. 혹시 기억에 남는 신문기사나 관련 자료를 접한 적이 있다면 그 내용을 간략히 말씀해 주십시오. 두 번째, 정신질환에 대한 신경외과적 수술 도입의 논쟁은 한때 정점에 달했던 적이 있습니다. 치료 성적이 향상되어 그 사이코서저리의 사용과 시술에 대한 가이드라인을 본인이 정한다면 어느 부분에 초점을 맞추고 싶으신가요? 이런 얘기를 했죠. 자, 네가 기사 읽었다고 한다면 그 내용은 무엇고 그 다음에 얼마나 깊이 있게 공부했는지가 다 물어보는 질문이겠죠. 지구과학을 보겠습니다. 후쿠시마 원전 사고를 통해 원자력 발전의 위험성을 깨닫고 신재생 에너지는 인간에게 안전한 에너지인가라는 궁금증이 생겨 탈원전으로 확대되는 신재생 에너지의 안전성을 주제로 탐구활동을 수행함. 단행본 2편을 통해 신재생 에너지에 대한 개념과 원리를 숙지한 후 원문 서비스를 활용하여 신재생 에너지의 문제점을 다룬 연구자료 10여 편 이상을 열람하며 객관적인 의견을 찾기 위해 노력함. 신재생 에너지에 대한 개발과 연구가 미흡하고 실생활에 활용되는 비율이 아직은 낮아 안전성에 대한 연구자료를 분석할 수 없었다는 점이 아쉬웠지만 지구 환경과 인간의 생명을 위해 에너지 개혁이 꼭 필요하다는 것을 깨달았다는 의견을 밝힘. 신재생 에너지가 인간에게 전혀 위협적이지 않은 에너지는 아니지만 기존의 에너지에 비해 안전에 반드시 필요하다는 것을 확신하였고 인재로 인한 에너지 사고를 접하며 공학 지식뿐만 아니라 철저한 윤리의식과 공정성을 갖추고 싶다는 포부를 밝힘. 자, 이제 질문을 보겠습니다. 연구 수행 과정에서 읽었던 단행본은 무엇이며 가장 기억에 남는 내용이 무엇이었는지 말해보세요. 또한 보고서를 작성하는데 어떻게 도움을 줬는지 설명해보세요. 두 번째, 본인이 신재생 에너지를 연구하는 공학자라고 할 때 공학자가 갖춰야 할 윤리의식에는 어떤 것이 있는지 말해보세요. 또한 연구 과정에서 지녀야 할 공정성이라는 것이 무엇인지 구체적으로 설명해보세요. 이런 질문이 나왔죠. 이번에 이제 동아리 활동을 보겠습니다. 자, 의학계열로의 진로 희망을 가진 학생으로 동아리 부장으로서 연간활동 계획 및 수립 및 실험과 캠페인 활동 준비는 물론 부원들의 의견 수렴과 활동에 맞는 조편성 등의 중추적인 역할을 주도적으로 수행함. 학업에서의 필요성으로 동아리에 참여했으나 활동이 거듭될수록 살아있는 생명체를 다루는 자신의 진로에 대한 가치를 느끼며 공통 관심사를 가진 친구들과 함께 성장해가는 발전적인 모습을 보여줌. 동아리 활동 전반에 대해 지도교사와 끊임없이 상의하고 다양한 의견을 제시하는 등의 적극적인 모습을 보였고, 행사로 인해 동아리 일정이 수시로 바뀌는 상황에서도 적합한 활동으로 계획을 수정하여 진행한 유연성과 리더십을 보인 것이 매우 인상 깊었음. 요소와 포도당 분해 실험 후에는 실험의 실패 원인에 대해 토론하는 시간을 자진해서 가졌고, 이후 해부 실험에서는 철저한 자료조사와 조장들과의 사전 시뮬레이션을 통해 실험 과정에서 발생하는 다양한 상황을 미리 경험하고 문제점을 찾아 보완한 후 나머지 부원들이 실험에 임하게 하는 등 단순히 예상되는 결과를 확인하기 위한 실험이 아닌 설계와 가정, 결과 분석까지도 중요하게 생각하는 바람직한 탐구 자세를 보임. 여기서 이제 탐구 자세와 대해서 이제 학업 역량이라보다는 탐구 자세와 그 다음에 뭐였죠? 이 아이의 리더십에 대한 부분이 잘 나와 있는 동아리 활동 내용이죠. 그래서 자, 생명체를 다루는 학문을 하는 사람이 가장 중요하게 여겨야 할 가치는 무엇이라 생각하나요? 동아리 활동 중 부원 모집에 대해 질문하겠습니다. 임원진이 직접 하는 경우 학업 역량은 뛰어난데 공동체 의식이 부족한 학생과 학업 역량은 부족하나 공동체 의식이 뛰어난 학생들 중 한 명을 선발해야 한다면 어떤 학생을 부원으로 선택하겠나요? 그리고 그 이유는 학교 또는 담당 교사에 의해 부원이 모집된 경우 동아리 활동 초기 부원들 간의 단합과 소통하는 분위기 형성을 위해 부장으로서 어떤 노력을 했나요? 잘못된 실험을 했던 경험을 한 가지 사례가 있다면 말씀해 보시고 그 문제점을 어떻게 해결하는지 간단히 말씀해 보세요. 약간 화학과 쪽하고는 다르죠. 화학과의 동아리 활동에 대한 부분은 실험이라는 학업 역량을 나타내는가 구체적으로 학업 역량에 대한 파고 들어가는 질문이 있는데 주로 이 아이의 리더십이라든지 탐구하는 자세로 나오니까 질문이 이제 그렇게 나왔죠. 그래서 학생들에 대한 부분들이 어떻게 기재가 되어 있느냐에 따라서 면접 방향이 어떻게 다른지를 갖다 보여주는 사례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이제 오늘 각 과목별로 그 다음에 창체 활동에 나와 있는 사례들을 보여드렸습니다. 이런 사례들을 갖다 자신의 학생부하고 이렇게 비교해 보신다고 한다면 대략 그 학생부 기반 면접의 면접 문항이나 방향이 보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을 참조하셔갖고 면접을 준비하신다고 한다면 충분히 좋은 결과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